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함안군 법수면에 소재하고 있는 주말주택 내지는 노부부가 조용히 함께 지낼 수 있는 땅 면적이 아주 크지만은 집은 자그마한 그런 주말주택을 함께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고 계시는 저 주택이 오늘 소개할 그런 집이 되겠는데요. 집 옆에 보면은 저 컨테이너도 한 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선 진입로부터 살펴볼 것 같으면은 여기 도로가 아주 넓은 2차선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는 문은 철로서 만들어진 그런 대문입니다. 대문이고, 대문을 들어서면은 바로 주택이 있고, 주택 앞에는 잔디가 이렇게 깔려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전체 주택의 개략적인 그 재원을 한번 말씀해 드리면은 주택은 전체 평수가 땅이 294평입니다. 그 중에 대지가 112평이며 계획관리지 전으로 되어 있는 밭이, 물론 밭이지만 앞에는 텃밭과 잔디를 깔아놓은 그런 마당입니다. 182평 되는 이런 주택입니다. 그래서 도합 전체 땅이 294평이며 주택은 건평이 약 13평 정도 되는 아주 아담한 그런 경량 철골조로 만든 그런 주택입니다. 자, 정면에 보고 계시는 이 출입구고요. 출입구 앞에는 상당히 도로가 좋습니다. 2차선 도로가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 바로 접해지가 있는 이런 아주 도로 사정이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집은 2차선 도로보다 조금 높습니다. 보시면은 내 집 앞에 요 구거가 있는데 구거 위에 이렇게 덮개로서 시멘으로 포장을 해 놓고요. 도로보다는 조금 높이 올라앉은 그런 남서향의 아주 햇빛을 잘 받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대문을 들어서면은 잔디가 깔린 이런 마당인데요. 잔디 마당이지만 이것은 계획관리지 전입니다. 계획관리지 전이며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저 컨테이너가 한 대 놓여져 있는데 이쪽이 대지가 되겠습니다. 전체 112평의 대지와 182평의 계획관리지로 되어 있는 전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전체 294평의 그런 땅입니다.
자, 그럼 우선 주위 환경부터, 집 둘레의 주위 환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집은 이렇게 도로보다 이렇게 높이 올라앉아 있습니다. 앞에 요 도로고요. 도로 위에 이렇게 올라앉은 그런 땅이 되다 보니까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상당히 햇볕도 지금 보시다시피 오후 3시쯤 되었는데 햇볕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요 야산 밑에 요래 자리한 그런 대지와 밭인데 내 주위에 붙어있는 집은 없습니다. 그래서 동네와 적당히 떨어져 있는 완전 단독주택으로서 조용히 지낼 수 있는 그런 주말 주택으로서 상당히 괜찮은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그 임야인데 낮은 임야입니다. 소나무가 뒤에 이렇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낮은 임야가 이렇게 내 뒤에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그런 땅 위에 지은 집입니다. 요 지금 텃밭을 이렇게 갖고 와 놨고요. 보시면은 저 밑에 도로보다는 한참 요 땅이 높습니다. 요 텃밭이면 텃밭이고, 텃밭 옆에 이렇게 집이 한 13평 정도 되다 보니까 요 컨테이너 박스를 갖다가 놔놔서 한 6평 되는 컨테이너 박스인데 보조적으로 여기에 여러 가지 물품을 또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마당을 참 잘 가꿔 놨습니다. 요 보시면은 위에 요 석축을 쌓아 가지고 조금 높은 곳에는 이렇게 잔디를 깔아 놓고 애완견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여기서 다른 사람하고 전혀 뭐 타인과 간섭 없이 개도 좋아하는 뭐 동물도 키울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그런 주택입니다. 자, 앞에 마당은 잔디를 이렇게 깔아놔서 상당히 집 자체가 포근해 보이고 아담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요 밑에 내 담으로서는 철망으로 이렇게 쳐놨는데, 철망 앞에는 이렇게 여러가지 나무나 꽃들로서 이렇게 담이지만은 이렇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나무로서. 요 안쪽에 보시면 요 텃밭입니다. 지금 텃밭도 잘 갖고 놨습니다. 지금 12월, 11월 달쯤 되니까 여러가지 작물들이 현재는 조금 뭐 추위가 다가오니까 좀 시들해진 그런 상태인데, 봄 가을이 되면은 여러 가지 꽃들과 작물을 키우면은 상당히 주위가 뒷산과 배경으로 해서 상당히 아담하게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배추가 일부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
요 텃밭 모습입니다. 뒤에 경계는 저렇게 뒤 편에는 망으로서 폴대를 씌워 가지고 이렇게 내 경계를 구분을 해 놨습니다. 내 뒤쪽에는 보면은 나지막한 임야입니다. 임야가 이렇게 뒤에 소나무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공기도 상당히 괜찮은 곳이고, 보시면은 전부 뒤에 산에 이렇게 붙어있는, 산 밑에 붙어있는 이런 대지와 밭입니다. 조금 높이 올라앉아 있는 그런 밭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남서향이기 때문에 햇빛도 상당히 지금 많이 들어오는 따뜻한 그런 곳에 자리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집은 경량 철골 구조의 그런 주택입니다. 평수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전체 건평이 한 13평 되고 여기 등기가 되어 있고 대장이 되어 있는 정식주택입니다. 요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잔디도 깔아놓고 여기 지금 텃밭으로서 작물을 경작한 그런 흔적이 보이고, 지금은 이제 늦가을이고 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작물이 지금은 수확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봄 가을이 되면은 여러 가지 씨앗을 뿌리고 주위 꽃과 작물이 이렇게 생성이 되면은 상당히 아름다운 그런 전경이 아름다운 곳에 자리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따로 이 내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지하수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지하수입니다. 지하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서 보는 집의 모습입니다. 자, 잔디 앞에는 이렇게 과실수 나무가 이렇게 한 세 그루 정도 심어져가 있습니다. 지금은 늦가을이 돼서 다 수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가지만 앙상하게 이렇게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조그만 집이지만은 한번 들어가서 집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이렇게 뒤쪽이 높기 때문에 앞에는 데크를 갖다가 이렇게 받침목을 씌워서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집 안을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이 있고요. 조금 높은 곳에 자리에 있다 보니까 계단으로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계단으로 올라가서 요 데크가 있습니다. 데크가 있고 데크를 만들어 놨고 요 옆에 출입문입니다. 요 출입문을 해서 한번 들어가서 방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평 정도 되니까 주로 원룸 형태의 그런 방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겸 주방이고, 왼쪽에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실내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 겸 샤워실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시설이 되어 있는 그런 화장실과 샤워실이고, 이 왼쪽에 이 보일러실입니다. 다용도실 겸 보일러에 보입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로 해서 이렇게 실내로 밖에 나갈 수 있는 문을 이렇게 실내에서 말고 실외에서도 들어올 수 있게끔 보일러실 실내, 실외에서 양쪽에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이고, 이 앉아 안방입니다. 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뭐 주말 주택이나 뭐 주말 주택 내지는 뭐 부부께서 그냥 큰 방 필요 없이 조그맣게 두 분이서 지낼 수 있는 텃밭 가꾸면서 마당이 넓으니까 산 뒤에 붙어 있는 텃밭과 집이니까 텃밭 가꾸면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방입니다. 방 평수도 한 5평 정도는 되어 보이는 그런 방입니다. 네, 방이고요. 방에서 바라보는 요 거실, 저 오른쪽에 화장실 겸 샤워실이 있고, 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있고, 저 출입구입니다. 왼쪽에 여기 데크입니다. 바로 요 거실의 앞에 통유리여서 크게 창문을 이렇게 내놨기 때문에 실내가 상당히 밝고, 이 실내 거실에서도 밖을 이렇게 내다볼 수 있게끔 전경이 좋습니다. 바로 거실에서 앞마당을 바라볼 수 있고 저 밖을 내다볼 수 있게끔 통유리로서 크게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실내가 밝고 햇빛이 지금 안까지 보시다시피 요 끝까지, 주방 요 끝까지 지금 햇빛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방향이 상당히 좋은 그런 집입니다. 여기서 우선 한 13평짜리 정식주택입니다. 이걸 사시다가 좀 좁다 싶으면은 새로이 터가 좋으니까, 터가 뭐 약 300평 가까이 되니까 집을 새로이 한 채 짓든지, 또 옆에 여분의 땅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에 집을 깨끗한 집을 잘 지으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보조로 또 사용하는 주택으로 사용하면 되고 그렇습니다.
자, 방 실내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함안군 북수면에 소재하고 있는 동네하고 떨어져서 낮은 산 밑에 자리하고 있는 완전한 그 동네하고 떨어진 단독주택입니다. 조용히 타인 간섭 없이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곳에 자리한, 동네하고도 떨어진 아주 괜찮은 곳에 있는 그런 장소의 집입니다. 이런 집은 뭐 애완견을 좋아하시는 분은 뭐 개를 큰 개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이라면은 뭐 개를 키우면은 옆에 이웃에 여러 가지 방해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뭐 내 마음대로 애완견을 키워도 다른 사람인데 피해를 줄 수 있는 이런 여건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 간섭 없이 나름대로 산 밑에 이렇게 자리하고 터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뭐 애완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동물을 사냥하시는 분이라면 뭐 여기 보면은 뭐 닭도 키워도 되겠고 뒤편에 여기 염소도 좀 키워도 되겠습니다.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저 텃밭 옆으로 다른 사람에게 전혀 간섭받지 않는 그런 곳에 자리한 아주 방도 좋은 곳에 땅 평수도 전체 한 294평으로서 약 300평 가까이 되는 아주 괜찮은 주말용 주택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늦가을이고 초겨울이 다가오는 요즘입니다. 코로나도 우리 생활을 위협하고 있는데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